소년에게 이육사. 차디찬 아침 이슬, 진주가 빛나는 못가, 연꽃 하나 다복히 피고 소년아 네가 나타니 맑은 넋에 깃들여 박꽃처럼 자랐세라. 큰 강 목 놓아 흘러 여울은 흰 돌쪽마다 소리 석양을 새기고 너는 줌마 달리며 죽도 저 곧은 기운을 목숨같이 사랑했거늘 거리를 쫓아다녀도 분수 있는 풍경 속에 동상답게 서봐도 좋다. 서풍 뺨을 스치고 하늘 한가 구름 뜨는 곳 희고 푸른 지음을 노래하며 그래 가락은 흔들리고 별들은 춥다 얼어붙고 너조차 미친들 어떠랴.